자, 여러분 외쳐보겠습니다. 음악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잠시만요.
3번 조수아. 5 안혜지 이소희 박혜진 이지마사키 코트의 지배자 김소니아. BNK썸 코칭 스태프입니다. 코치 김영화, 코치 김영화, 코치.
박혜진.
3쿼터 타임아웃.
수비 성공. 안혜지 나이스. 이소희 이소희. 감독님 픽은 박성진 선수로 합니다. 본인도 너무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응원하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팬분들이 응원하러 와주셔서 덕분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게임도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경매.
플레이오프 1차전은 정말 무엇보다도 정말 중요한 경기였고 저희가 그리고 홈 경기 연전이 있는데 이 홈 경기가 무엇보다도 좀 중요했어요. 그런데 첫 경기를 선수들이 잘 이겨내줘서 장하다고 얘기하고 싶은데 아직 저희가 해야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분위기를 좀 이어가지고 2차전도 저희가 좀 승리할 수 있도록 준비 잘 해보겠습니다. 우선 포인트는 배희윤 선수를 괴롭히기였는데 <laughs> 그 부분을 좀 선수들이 좀 충실히 잘 이행해 준 것 같지만 순간순간 저희가 약속했던 부분들이 좀 안 됐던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 부분에서 좀 보강을 해서 2차전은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MVP를 뽑아주신다면?
<laughs> 박혜진 선수가 그래도 잘 이끌어준 것 같아요. 그래도 좀 흔들릴 수 있었는데 선수들에게 이제 중심도 잘 잡아주고 본인이 해야 되는 그 순간에 좀 잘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박혜진 선수가 잘 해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1차전은 정말 깜짝 놀랐어요. 팬분들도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힘이 너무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2차전도 무엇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저희 선수들 기운 많이 낼 테니까 오늘처럼 오늘보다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정규리그 때 삼성한테 좀 약한 부분이 있어서 좀 걱정도 많이 하고 부담도 솔직히 많이 가지고 경기에 들어왔는데 모든 선수들이 다 잘해줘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네, 다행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상대 배윤 선수한테 이제 저희 득점을 많이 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연습을 많이 했는데 또 그 부분이 잘 된 것도 있고 안 되는 부분도 있어서 2차전에는 좀 더 보완을 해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MVP 약간 느낌으로.
이소희 선수? 이소희 선수가 그래도 저랑 같이 부상당하고 재활하면서 심적으로 힘들어 했었는데 그래도 책임감 가지고 좀 잘 해준 것 같아서 고맙다 얘기해주고 싶고, 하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laughs> 말라고도 얘기해주고 싶어요. 저희가 1차전은 이렇게 홈에서 경기를 하다 보니까 팬분들 응원 덕분에 저희가 이길 수 있었는데 앞으로 2차전도 중요하고 더 높은 곳으로 가려고 하면 아직 남은 경기가 많기 때문에요. 끝까지 좀 응원 많이 해주시고 경기장 오셔서 좀 더 큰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NK 영원한 승리를 위하여. 워워워워 BNK 영원한 승리를 위하여.